안녕하세요. 오늘은 서울 강북의 한 모퉁이, 도심 속에서 믿기 어려울 만큼 고요하고 자연스러운 길을 함께 걸어보겠습니다. 우이동 소나무 숲길에서 시작해 솔밭근린공원에 이르는 여정입니다. 숲길의 초입에 들어서면 먼저 코끝을 스치는 건 소나무 특유의 은은한 향기입니다. 가만히 들이마시면 아마도 오랜 세월 이곳을 지켜온 천여 그루의 소나무가 건네는 인사일 겁니다. 발걸음을 떼면 부드럽게 깔린 흙길 위로 햇살이 소나무 사이로 쏟아져 내립니다. 그 빛은 바람에 실려 춤을 추듯 모양을 바꾸고 그 아래를 걷는 우리의 그림자도 함께 춤을 추는 듯 합니다. 이 길은 단순히 이동을 위한 길이 아닙니다. 서울이라는 빠른 도시 속에서도 시간이 잠시 멈추는 듯한 그런 특별한 통로입니다. 나무와 나무 사이로 작은 바람이 오고 가고 그 바람이 소나무 잎을 스칠 때마다 잔잔한 파도 소리 같은 숲의 음악이 흘러나옵니다. 그 소리를 들으며 걸어가다 보면 도심에서 붙잡고 있던 생각들이 하나 둘 손에서 풀려납니다. 길가엔 키 작은 풀꽃들이 얼굴을 내밀고 부지런한 다람쥐 한 마리가 낙엽 사이를 달립니다. 그 모든 모습이 마치 오래전 우리 마음속에 있었던 마을 숲의 기억을 깨우는 듯 합니다.
이곳은 개발의 손길을 피하고 마을 사람들의 사랑과 지자체의 노력으로 원형 그대로 지켜진 숲길입니다. 그래서인지 한 걸음 한 걸음이 더 귀하고 아깝습니다. 숲길은 길지 않습니다. 그러나 그 끝에 다다르면 어느새 시야가 열리며 솔밭공원이 펼쳐집니다. 여기는 숲의 연장선이자 또 하나의 쉼터입니다. 다만 숲길이 속삭임이라면 솔밭공원은 넓게 펼친 두 팔 같습니다. 공원에 들어서면 먼저 눈에 띄는 건 드넓게 이어진 소나무 군락입니다. 100년이 넘은 소나무들이 뿌리를 단단히 내리고 서 있는 모습은 마치 든든한 장군 같기도 오래된 벗 같기도 합니다. 그 사이사이에는 데크광장, 생태연못, 작은 실개울, 그리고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들려오는 놀이터가 있습니다. 이곳은 세대와 세대가 자연 속에서 함께 어울리는 공간입니다. 벤치에 앉아 잠시 숨을 고릅니다. 바람이 나뭇잎 사이로 부드럽게 스치고 그 향이 마음 깊숙이 스며듭니다. 멀리 북한산 능선이 부드럽게 감싸고 있고 하늘은 숲보다 더 넓게 우리 위에 펼쳐져 있습니다.
우이동 소나무 숲길이 고요한 안방이라면 솔밭공원은 열린 마당 같습니다. 한쪽에서는 배드민턴 경기가 한창이고 다른 한쪽에서는 책을 읽는 이들의 모습이 보입니다. 모두가 각자의 방식으로 이 공간과 대화를 나누고 있는 셈입니다. 저는 이 여정을 걸으며 한 가지 깨달았습니다. 사람의 마음에도 숲길과 공원이 있다는 걸요. 때로는 숲길처럼 조용히 나만의 시간을 걸어야 할 때가 있고, 또 때로는 공원처럼 사람들과 어울리며 마음을 열어야 할 때가 있습니다. 둘 중 어느 하나만으로는 온전한 균형을 찾기 어렵습니다. 우리는 고요와 어울림, 둘 다 필요합니다. 우이동 소나무 숲길에서 솔밭공원으로 이어지는 길은 그 균형을 보여줍니다. 자연의 고요함 속에서 시작해서 사람과 어울리는 공간으로 마무리되는 이 여정은 삶이 흘러가는 방식과 참 닮아 있습니다. 오늘 하루 여러분도 이 길을 걸으며 자신만의 속삭임을 듣고 또 누군가의 웃음 속에 섞여 보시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숲에서 공원으로 이어진 하나의 긴 숨결, 우이동 소나무 숲길과 솔밭공원 이야기였습니다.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과 함께 걸으며 마음속에 남을 한 장면을 찾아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